안녕하세요 여러분, 이해입니다. 벌써 연말이네요. 시간 참 빠른 것 같아요. 곧 있으면 크리스마스인데 여러분들은 크리스마스를 어떻게 보내시나요? 네, 알겠습니다. 제가 오늘 그려볼 이야기는 남반구는 크리스마스를 어떻게 보내는지 알고 계신가요? 남반구는 12월인데 여름이래요. 오늘은 이것을 모티브로 크리스마스 트리를 그려볼 거예요. 그럼 바로 아이디어 구상 들어갈게요. 여러분들은 여름하면 무엇이 떠오르나요? 저는 워터파크가 떠오릅니다. 그래서 산타파크라는 제 상상 속 워터파크를 그릴 건데요. 상단은 워터슬라이드, 하단은 유수풀 및 풀장으로 전체적으로 트리 형태가 되도록 그릴 겁니다. 워터슬라이드를 타러 올라가는 계단도 필요할 것 같네요. 밑에 트리 기둥 부분은 워터파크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음식점으로 배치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작은 디테일들을 추가해 줄게요. 이제 아이디어 스케치를 토대로 본 스케치를 해볼게요. 참 쉽죠? 이제 스케치를 펜으로 따줄 겁니다. 여러분들은 남반구의 펭귄들이 헤엄쳐 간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그 귀여운 펭귄들이 산타파크에 놀러왔네요. 꼬마 펭귄부터 어른 펭귄까지 모두 펜으로 그려줍니다. 사소한 풍선공, 물방울까지 모두 그려줍니다. 줄을 서고 있는 펭귄들까지 다 그려줍니다. 산타파크에 일하는 펭귄 직원도 있습니다. 여름 휴가를 왔나 보네요. 저도 휴가 가고 싶습니다. 이런 식으로 나머지 스케치도 다 펜으로 따주면 됩니다. 다 따주면 됩니다. 이제 선 따기가 끝났으면 연필 스케치를 지우개로 모두 지워줍니다. 속이 시원합니다. Good. 이제 대망의 채색을 들어갑니다. 핫도그집은 크리스마스 트리 기둥을 담당하기 때문에 전체적인 색감을 초록색으로 그려줍니다.
색연필로 채색을 다 하면 물이 묻은 붓으로 색연필을 잘 풀어줍니다. 핫도그 가게 간판은 크리스마스의 상징인 빨간색으로 칠해줍니다. 그리고 크리스마스 글씨는 초록, 노랑 번갈아 가면서 그려줍니다. 괜찮습니다. 마치 원래 이랬던 것처럼 노란색을 채워줍니다. 가림막도 마저 채색해줍니다. 가게 창틀도 노란색으로 칠해줍니다. 가게 내부 카운터도 checkerboard 형식으로 그려줍니다. 귀여운 펭귄 손님들도 다 그려줘야겠죠? 핫도그 가게 마스코트인 이해 펭귄입니다. 핫도그를 들고 있는 게 꼭 돼지 같은 저 같네요. 아까 휴가 온 펭귄을 그리러 왔습니다. 휴가를 방해하면 안 되겠죠? 핫도그도 맛있게 그려줍니다. 먹고 싶다. 바닥도 잔디로 다 채워줍니다. 이제 산타파크 상단을 칠해줍니다. 왜 이미 칠해져 있냐고요? 그건 바로 매주 일요일 밤 10시 반 생방송에서 그리고 있기 때문이지. 죄송합니다. 잠깐 뭐가 왔다 갔네요. 크리스마스 트리 꼭대기에 있는 별이 계단을 지지해주고 있습니다. 나머지 부분들도 모두 채색을 해줍니다. 산타파크 간판도 빨간색으로 칠해줍니다. 산타파크 글씨도 초록, 노랑 번갈아 가면서 칠해줍니다. 얘는 아닙니다. 붓으로 마무리해줍니다.
미끄럼틀 순서 신호등도 칠해줍니다. 이제 드디어 하단에 유수풀만 남았네요. 물결 모양이 잘 나도록 가로로 칠해줍니다. 벽면 부분은 좀 더 진한 색으로 칠해줍니다. 물이 닿지 않는 곳은 갈색으로 칠했습니다. 붓에 물을 많이 묻혀 물 표면을 표현해줍니다. 나머지 풀장도 모두 표현해줍니다. 미끄럼틀 타고 내려온 펭귄 너무 귀엽지 않나요? 세부적인 물 표현으로 마무리해줍니다. 이제 마지막 펭귄들을 색칠해줍니다. 그럼 완성입니다.